짜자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쪽에서부터 짜파게티 스프를 넣은 반죽을 이용해서 만든 수타 짜파게티 준비해봤고요. 이쪽은 콜팝 그리고 팽이버섯을 넣은 어묵찜, 소세지 반죽을 이용해서 만든 스카치 에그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바로 한번 좀 먹어볼게요. 무슨 메밀면 먹는 것 같아요. 아, 식감 너무 쫀득쫀득한데요?
이것도 식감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무슨 파스타 먹는 느낌이에요. 와, 스파치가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 안에 속은 완전 부드러워요. 미쳤어. 와, 콜팝 오랜만에 먹는다. 양념치킨 소스.
마지막 스카치 에그는 크리미 onion 소스 찍어서 먹을게요. 그럼 잘 먹었습니다. 안녕. <laughs>
8 points later.